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TV조선과 서혜진이 쏘아올린 트롯 오디션, 이 트롯 오디션이 TV조선을 넘어서 MBN으로 이제는 KBS로 옮아가면서 트롯의 세계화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서혜진 사단이 TV조선에서 빠져나가자 TV조선은 다소 트롯 오디션의 종가임에도 불구하고 휘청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혜진 씨는 MBN을 나가서 MBN하고 손잡고 트롯 오디션을 하면서 워낙 제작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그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한 사람이 불을 붙였습니다. 다름 아닌 K-팝 월드스타를 만들어내는 명가 박진영 씨의 JYP가 여기 트롯 오디션, 트롯 아이돌 그룹 만드는데 같이 뛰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TV조선이건 서혜진이건 긴장하지 않을 수 없죠. 근데 여기에 차태현과 김하늘, 대한민국 국민이 사랑하는 이 두 배우가 멘토로 합류를 했습니다. 아마 KBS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신뢰를 받고 있는 차태현이 여기에 합류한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닐까 생각되고, 여기에 김하늘까지 합세를 하면서, 멘토로 합세를 하면서 이들이 과연 어떠한 멘토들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까지 만들어내면서 올 가을 방송계는 트롯 오디션으로 난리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TV조선은 트롯 오디션 종가로서 그대로 그대로 미스터 트롯 3를 론칭할 예정이고, 대학생 중심의 오디션 또한 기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서혜진 사단은 언더 50, 15세 미만의 트롯 아이돌 그룹을 만들어낼 것이고, 또 세계적인 아이돌 스타 명가 JYP 또한 트롯 아이돌 가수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더 딴따라라는 프로그램을 KBS하고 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차태현, 김하늘이 합류를 한 것이죠. 이번에 더 딴따라에서는 노래, 춤, 연기, 예능 모든 것을 골고루 잘하는, 즉 스타성이 뛰어난 그런 아이돌 트롯 아이돌 가수를 만들겠다는 계획인 것 같습니다. 즉 멀티테이너를 발굴해서 진짜 딴따라를 발굴해 보겠다. 예전에 딴따라라 그러면은 굉장히 경시하는 문화, 이 단어 속에는 경시라는 그 의미가 담겨 있다. 그래서 굉장히 기분 나빠 했었습니다만, 요즘에 와서 이 딴따라는 것은 존중의 대상, 존경의 대상으로 그 언어의 의미가 저는 바뀌었다고 생각됩니다. 즉 스타성이 많은 사람일수록 진짜 딴따라야, 진짜 딴따라야, 정말 진짜 딴따라는 종합적 예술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진짜 딴따라라고 부르지 않나 생각됩니다. 세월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옛날에는 천시하던 직업이 지금에 와서는 각광을 받고 있으니까 이 우리의 사상이나 문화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늘 변화하고 옮겨가는 것이다. 이런 것을 알게 됩니다. 특히 차태현 씨는 정말 말을 절제하면서도 송곳진 돌직구 말을 잘 못합니다. 워낙 사람이 좋고 유순하고, 그렇다고 이 사람이 유순하기만 하냐? 굉장히 재밌는 남자입니다. 재밌는 남자이면서도 인간성이 좋아서 차태현이라는 배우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김하늘이라는 배우는 어떠한 모습을 보일지 아직 검증된 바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박진영 씨는 차태현 씨를 내세웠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TV조선에는 붐 씨를 내세우고 있고, 붐 씨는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의 마스터이자 예능 MC입니다. 붐 씨를 따라갈 사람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붐 씨는 적극적으로 웃기는 사람이고 차태현 씨는 소극적으로 재미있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날지는 두고 봐야 되지만 아직 서혜진 사단에는 이 두 사람을 대적할 만한 마스터가 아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서혜진 사단으로서는 아마 이 부분이 고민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들의 노래 실력도 중요합니다만 대중들은 마스터들의 심사평 또한 굉장한 재미 요소로 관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 어느 날 갑자기 인물이라는 것이 하늘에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찾아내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서혜진 사단에서는 이 마스터, 분만한 마스터를 아직까지 찾지 못했고, 이번에 또 KBS에서는 차태현이라는 이 오밀조밀하게 재미있는 이 멘토를 찾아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혜진 사단은 굉장히 고민이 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 이들의 역량, 이들의 역할이 예전 같지 않고 굉장히 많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 방송 더 딴따라 박진영 씨가 KBS하고 같이 협업해서 만드는 프로그램 더 딴따라는 11월 중에 방송 예정이라 합니다. 아마 이 방송 시점을 두고도 3사, 즉 TV조선, MBN, KBS가 엄청나게 눈치 작전을 펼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들은 이미 예선을 거의 마쳤을 수도 있고 지금 진행 중일 수도 있습니다. 미리 녹화를 해놓고도 녹화를 하면서 또 프로그램을 변경도 하고 눈치 보면서 아마 여러 가지 전략, 머리가 터지게 아마 전략 싸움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